장난스러운 음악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뭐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이것도 음악이니까. 여기도 아까 왔었고요. 아까 그 음악이 나오는 펍을 찾다가 노스게이트에서는 아, 너무 너무 사람이 많아서 애초에 들어가질 못했고요. 그 다음에 골랐던 데는 음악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들어갔습니다.
Merci, meilleurs vœux à toi aussi.
음, 근데 아까는 근데 진짜 좀 들어가기 싫더라고요. 너무 제 스타일 음악이 아니어서. 아, 이제 에이펠탑 날라가네? 어, 여기까지 오니까 많이 멀어졌어요. 사람들이 뭘 찍고 있냐면 저기 끝에 보면 약간 불 같은 거 날려서 불 같은 거 날리는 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늘에 이렇게 띄워져 올려져 나가는 그거를 촬영하고 계신 거죠, 사람들이.
Looks like what?
생각해보면 이 근처인데 아까 들어가려다가 말았던, 음, 다 왔네. 아까 저기 들어가려다 말았거든요. 지금 음악 크게 나오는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옆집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어, 나는, 나는 별론 것 같은데 인기가 되게 너무 많아서 여기 별로였고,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디오디도 별로였고, 어, 근데 구글 리뷰에 보면 방문자들 평이 너무 좋아. 이게 그러니까 음악이나 미술은 꼭 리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랄까, 그 내가 듣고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별로였거든요. 뭐 하는 분들인가 이거. 무섭게 생겼는데?
여기 몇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한창 한창 하고 있는 분위기긴 합니다. 네. 아까 보니까 철수하고 있는 매장도 있고, 어, 타코야키가 있네. 각양각색인데 여기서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볼 때가 됐죠. 왜냐면 중간에 한번 꺾어야 되는데 내가 안 꺾었을 수도 있어서. 어, 호라. 네, 여기서 한번 꺾겠습니다.
จากในวันนี้นะครับถนนคนเดินของเรา
여기서 꺾어서 쭉 가겠습니다.
วันที่สามสิบเอ็ด ธันวาคมนะ ครับซึ่งตรงกับช่วงกิจกรรมเชียงใหม่เขาดาวนะครับเทศกาลส่งท้ายปีเก่าต้อนรับปีใหม่
여긴 제가 아까 안 왔습니다. 로띠인가? 로띠 아니고 와플구나.
ขยายเวลาเปิดปิดถนนคน เดินนะครับ ในวันนี้ จากเดิม นะครับ นาฬิกา ถึงเวลา ยี่สิบสามนาฬิกา เป็น สิบหกนาฬิกานะครับ ถึงเวลาเที่ยงคืนครึ่งนะครับ
참 조롱이 아니라 이 별의별 걸 다 파네요. 아, 조롱인가? 아무튼 조롱은 아니고 신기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머리가 안 돌아가긴 하지만
ก็ตอนนี้นะครับเรายังขยาย ระยะ เวลา การค้าขายนะ ครับ จากเดิมนะครับ ห้า ทุ่ม เป็นเที่ยง คืนครึ่งนะ ครับ ก็ ขอให้พ่อค้าแม่ค้านะครับยัง ตั้งแผง ค้าขาย นะครับ แล้วก็อย่า เพิ่งนำรถเข้ามานะครับ ก่อน เวลาเที่ยงคืน ครึ่งนะครับ หลังจากเที่ยงคืนครึ่ง แล้วนะครับถึงจะเป็น เวลาที่ รถสามารถสัญจรได้นะ ครับ ต่อไปจะประชาสัมพันธ์ เป็นภาคภาษา อังกฤษนะ ครับ เพื่อให้นักท่องเที่ยวชาวต่างชาติ ได้ ทราบและ เข้าใจนะ ครับ ถึงกำหนดการและวันเวลาการขยาย
기술 개발 같은 걸 해서 좀 자동화를 하든 아이디어 상품을 내든 약간 이, 이런 주의인데, 여기는 조금 더 가내 수공업에 가까운 핸드메이드에 집중하고 사람의 노동력을 사용하는, 네, 그런 것에 집중하고 있지 않나. 이거는 제가 공격은 아니고 그냥 제가, 제가 못하는 부분이라서 좀 신기해서, 네, 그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กิจกรรม ของถนนคนเดินวันนี้นะ ครับ
일로 가면 근데 길이 있는 건가? 가봅시다. 뭐. 가다 안 되면 택시 타죠.
Attention please, ladies and gentlemen. Today walking street will be operating until half past midnight.
음.
Please be careful of your belongings and enjoy shopping for celebration.
정오가 되면 철수한다는 그런 방송 아닐까요? 약간 느낌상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깐만요. 지도를 조금씩 보면서 가야지. 이거 진짜 한정없이 갔다가 헤매면 안 되니까. 아니구나, 아직 멀었구나.
좀 더 가다가 꺾으면 되겠네요. 그전에는 그냥 쭉 가겠습니다. 이번 여행도 유독 사진을 못 찍었는데 옛날이면 진짜 열 걸음에 한두 장씩 꼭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히 뭐 블로그를 많이 쓰는 게 아니니까 인스타그램 마찬가지고 사진이 없어도 그냥 뭐 어떻게든 할 수 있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에이아이도 있고. 아마 호텔 가던, 가는 길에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태국은 우리나라랑 시간 차이가 두 시간이 느려서 여긴 아직 새해가 밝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아직 제가 서른아홉 살인 거고 한 해를 넘어가야 비로소 한 살을 더 먹게 됩니다. 삼십 분 정도 남았네요. 음, 이번에 느꼈는데 태국 일반 사람이 저보다 태국어를 훨씬 잘하고, 와, 이제 진짜 멀어졌다. 저쪽에 보시면 저 멀리 이렇게 등 같은 걸 띄운, 오늘 일월 일일 앞두고 중국에서 폭죽 터뜨리는 것처럼 행사 같은 게 아닐까 짐작해봅니다. 제가 태국 문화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바는 없지만 느낌적으로는 그래요. 왠지 일월 일일에 약간 그런 행사를 하는 게 아닌가 추측을 해봤습니다. 맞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는 뭐 저도 그랬지만 뭔가 특별한 날이 있을 때 어디 한 군데에 모여서 진짜 특별한 의미를 갖는 곳에 모여서 행사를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오늘 느낀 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각자 명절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는 거.
이를테면 여기도 그런 거고, 그죠? 아까 어떤 집은 노래방 기계 틀어놓고 자기들끼리 막 놀고 막. 아, 이거 음악 소리가 너무 큰데? 치앙마이도 아마, 아마 클럽이 있긴 할 텐데. 정말 깜짝이야. 뭐지? 여기 뭐, 뭐 행사, 뭐 있나? 여기 뭐지? 빌라 같은데 왜 얘들은 음악을 이렇게 크게 틀어놨냐? 볼게요. 저 정도면은 거의 저희가 링크 퀴즈인가? 어, 어, 그런 것 같긴 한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뭔가 약간 밴드 공연 같은 거를 하고 있었으니까 행사 같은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 각자의 새해 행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오케이. 조금 더 가서 우회전해서 쭉 가면 호텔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열두 시 전에 가겠네요. 네, 여기 지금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각자 하고 있는 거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거 등 날리는 거는 제가 멀리서밖에 못 봐서 좀 아쉽지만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네, 저거는 아마 새해 행사, 아마 종교적인 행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택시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택시가 진짜 적어요. 그래서 치앙마이에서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거는 차를 렌트해서 직접 움직이시거나 그게 아니면 기사를 이렇게 고용해서 하루 종일 움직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그 베트남 여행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길거리에 노상이라고 그러죠. 그 음식 파는 식당들이 굉장히 많고요.
아니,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제가 뭐 여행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뭐 그냥 아무데나 좀 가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딜 갔더니 엄청 맛이 없어 이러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 않고, 기본적으로 기름으로 볶아내서 강한 양념을 쓰는 이런 동남아시아 요리는 웬만해서는 먹을만 합니다. 양념 맛으로 먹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드셔보시면 좋고요. 아, 새해고마, 새해고 말고 바로 그냥 집에 가면 자야겠다. 내일 또 여섯 시에 기사 불러서 이동하거든요. 그 내일 이제 마지막 골프장 다녀오게 되는데, 사실은 그 다음 날까지도 골프를 칠 수 있는데, 아, 그러자니 제가 너무 너무 골프만 치러 온 것 같아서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삼 일째 골프 치니까는 이번 여행의 정체성을 조금 잃었어요. 너무 많이 쳤어. 별로 잘 치는 것도 아닌데. 몇 시까지? 아, 여기 열두 시까지 하는군요. 제 온전하게 하루 숙박하는 게 내일까지니까 내일도 골프 끝나고 계획을 좀 세워봐야겠습니다. 잘 왔네 그래도. 네, 오늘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촬영했는데 큰 문제 없이, 아, 큰 문제가 없진 않았구나. 아, 오늘 재즈바 못 가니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아, 그 거기 음악 나쁘지 않았는데 오늘 노스게이트라고 하는 거기 재즈바를 거기까지 잘 갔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냥 포기했는데, 근데 아마 못 들어갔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앞에 한 삼사십 명이 이렇게 서서 재즈 공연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거의 제가 기다려도 기다려도 못 들어가지. 그래서 차선으로 선택한 게 오늘 제가 저녁에 계속 머물렀던 그쪽 지역인데 삼왕상인가? 삼왕상이라 그래갖고 그쪽에 그 동상 같은 거 있는 그쪽에서 조금 더 가면 있는 재즈바가 있어서 거길 가려고 했는데, 거기하고 옆에는 거긴 또, 거긴 또 너무 거긴 또 너무 그거예요.
음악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아까 저 이쪽으로 출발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노스게이트 갈 때 이쪽으로 해서 가, 갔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두 군데를 음악이 나오는 펍을 봤는데 너무 음악이 저랑 안 맞아서 안 들어갔고, 어쩌다 보니까 오늘 레코드, 레코드 카페? 레코드 펍 같은 데를 갔는데 거기는 말 그대로 이제 디제이가 음악 선곡하는 데니까 괜찮더라고요. 어, 여기 호스텔 괜찮은 것 같아요. 호스텔이 괜찮은데 저는 골프백을 메고 치앙마이에 오니까 저기를 가기가 조금 힘들고요. 아, 올드타운하고 님만해민 어디가 더 좋다 나쁘다 우열을 가리긴 힘든데, 어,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은데 다음번에 어차피 또 오긴 할 건데 다음번에 숙소를 어디로 잡을지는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님만해민이 더 움직이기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엔 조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호텔 다 왔고요. 네. 여기서 일단 오늘 촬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